오늘은 익명 답변이나 해볼까? 샘튜브! 네, 질문 상자에 질문하면 대답합니다. 자, 일단 저는 찍먹이 좋아요. 1번은 찍먹, 그리고 이샘님 생각이 듣고 싶어서 질문 드립니다. 게임 방송, 라디오 방송. 저는 라디오 방송이 잘 온다 잠깐만, 이거 다 내가 답변한 건데? 아, 로그인 해야 되는구나. 짠! <laughs> 다시! <laughs> 처음으로 돌아와서 답변율 14%에 육박하는 제가 조금이라도 조금 줄이기 위해서 방송에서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채팅창에서 본인에게 귀엽다는 채팅을 보시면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나는 뭐 나보고 귀엽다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해. 사람마다 귀여움의 기준은 다 다르니까. <clears throat> 너 내 얼굴 본 적 있냐? 어이없네. 넘기겠습니다.
어?
넘기겠습니다. 아, 오인페 정보 뒤에 이거 찔러 죽였다라고 제가 써놨는데, 제가 이거 오인페가 이게 잘 안 먹어서 이상해가지고 막 지직거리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오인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찔러 죽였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제가 이깁니다. 이거는 제가 이깁니다. 옛날에 오빠랑 머리채 잡고 싸운 적이 있었는데 그때 비겼으니까 둘 다 성인인 지금은 제가 이기지 않을까요? <laughs> 남자예요, 여자예요? 궁금하세요? 저 만난 스트리머 분들한테 가서 물어보십시오. 이샘님 남자예요, 여자예요? 하고. 저 여자예요, 여자! 내가 지금까지 만난 스트리머들만 몇 명인데, 씨. 여전히 그분은 포기하신 상태인가요? 네. 저는 절대, 절대, 저는, 마음을 키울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신성하신 분까지만 <laughs> 생각을 할 겁니다. 그냥, 네, 롤모델처럼 마치, <gasps> 대단하신 분. 그 정도? 민트 초코는 먹지 말아야 합니다. 솔직히 나 정도면 남자들 이상형이다. 솔직히 나 정도면 연애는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니, 솔직히 나 정도면은 연애를 해도 제가 연애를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 쟤도 연애를 할만하지라는 생각은 들만한 사람이라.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저 스스로.
나야 밖에나 나가라.
근데 왜?
아, 왜? 그럴 수도 있지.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진우님 평생 안 보기. 평생 마라탕 안 먹기. 아니 근데 마라탕을 대체할 음식들은 너무 많아서 글쎄, 진우님을 대체할 무언가가 있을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집에 진짜 채찍 있어요. 제가 초6인데 중2쯤 되면 스트리머를 하고 싶어요. 이샘님과 죽기 전에 합방을 꿈꾸고 있습니다. 하, 중2라. 아니 초6이면 13살인가? 7살 차이? 뭐박. <laughs> 중2쯤 그때부터 사건 사고만 치지 마렴. <laughs> 사건 사고만 안 치잖아? 과거에 사건 사고만 안 치면 돼. <laughs> 그러면 반은 괜찮을 거야. 이샘님 왜 그렇게 매력적이세요? 푹 빠져버렸잖아요. 아, 이놈의 인기란 어쩔 수 없지. 방송을 지금까지 하시면서 힘들었던 적이나 힘이 났던 적이 있나요? 아, 어제 100만 원을 받은 게 그렇게 힘이 나더라. <laughs> 어제 100만 원 받은 게 그렇게 힘이 막 나더라고. 어우, 장난 없더라 어제. <laughs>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노을님이다. 노을님 hi hi. 노을님. 뭐야, 양노을님하고 지금 러끼님하고 같이 방송을 보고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같이야? 뭐야, 뭐야? 나 이러면 또 과몰입해. 코 간지러. 같이 방송 보면서. 헉, 노을아 지금 뭐해? 윤이샘 혼자. 아니 내 채팅창에서 뭐하는 거야! 내 채팅창에서 뭐하는 거야! 이 개씨박씨네 안 나가? 지금 당장 나가. 당장 나가라고 씨! <laughs> 나가, 나가, 둘이 나가. 손잡고 나가 빨리. <laughs> 진짜 커플 다 죽었으면. 이샘님이 약간 뭐야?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방송 중?
저 방송하고 있는데 그 질문이
네네. 네.
저희 오빠가 양아지한테 고백하고 양노을님이 저한테 고백하면 어떨 것 같냐고 질문하거든요. <laughs>
음.
아, 러끼님 미안해요.
아,
너무 불편하게 만들었다. 제가 이거 답변 안 할게요, 그냥.
아니, 그냥 솔직하게 말해봐. 솔직하게 말해봐. 어떨 것 같아?
아우, 제가 어떻게 솔직하게 말해요. 아우, 아니에요.
에이, 나 없다고 생각하고, 아, 나 마이크 끌게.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아우, 난 답변 못하겠다, 이거. <laughs>
아, 윤이샘님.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네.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양노을님 지금 뭐하고 계셨어요?
그냥, 저 그냥 윤이샘님 방송 보고 있었는데? 우연이에요, 우연.
그 우연치고는 너무 같이 들어오고 내가 보기엔 두 분이서 통화를 하면서 우리 윤이샘 채팅창에서 깽판 칠래?
음,
이러고 들어오신 것 같은데. <laughs>
에이, 그렇게 말하면 또 섭하지.
에이, 그건 아닌데.
맞아, 맞아. 우리 얘기한 적 있어?
저희,
얘기한 적 없지?
나
응.
정확히 말하면 통화는 안 하고 대화만 하고 있었는데 말하지 않아도
이거
아니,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윤이샘님 방송에서 나타난 거지.
봐. 이거 봐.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됐나? 미안.
아, 뭐라는 거야.
이거 봐. 이거 뭐라고?
뭐라는 거야.
딱히 윤이샘님 방송에 뭐 방해할 생각은 없었는데.
내가 얼마 전에 또 둘이서 뭐냐고 내가 짜증 냈었던 거 내가 그것도 생각하고 또 들어오셨네, 이분들. <laughs> 그거 보고 우리 윤이샘 방송이나 들어가 볼까? 그러고 같이 왔네. 내가 보기엔 그거 맞네.
아이, 그게 아니지.
안 돼.
그게 아니지.
속이 뒤집어진다길래 걱정돼서 들어온 거죠. 예, 걱정돼서.
그치. 어디까지 뒤집어지나 약간 걱정돼서.
그니까.
약간 그런 거?
그런 느낌.
재밌냐?
아유,
<laughs> 재밌냐고. 아주 그냥.
오늘 너무 재밌다, 그치, 너라?
재밌어요. 너무 재밌다.
응, 재밌다.
<laughs> 윤이샘님 더, 역시.
역시 방송은 윤이샘 방송? 블러드 트레일?
블러드 트레일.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고.
고마워요, 윤이샘님.
아, 남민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이제 방송 진행을 해야 돼서 두
아, 네.
아,
분이서 꽁냥꽁냥 아주 연애 핑크핑크하게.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저기 질문하면 제가 아직 안 넣었는데, 이거 질문 답만 해주고 가세요, 윤이샘님.
뭔데요?
그래서 남자친구 있으십니까?
10. <laughs> 참았다.
안녕!
아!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튜브 유발년들아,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면 나야 좋고.